전북 지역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연일 500명 안팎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감염력이 높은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하고 있는 만큼 설 연휴 동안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조선우 기자입니다.
어제 기준 전북 지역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484명. 전주가 사흘째 200명을 넘어선 가운데 김제 62명, 익산 52명, 군산과 부안 각각 41명 등 대부분 시군에서 확진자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방역당국은 감염력이 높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우세종이 되면서 곳곳에서 산발적 감염이 끊이지 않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는 특정 집단을 넘어 가족이나 마을 단위 일상 전파가 두드러지는 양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정 집단을 구분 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급증함에 따라 종전과 달리 24시간 이내에 일단 환자 분류 체계를 갖추도록 하고 있습니다.
현재 확진자들에 대해서는 재택 치료가 우선입니다. 전북 지역에 마련된 코로나19 병상은 1,600여 개. 방역당국은 병상 가동률이 60%에 달하고 연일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전담 병상 확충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연휴 뒤 나타나는 대규모 확산세를 막을 방법을 찾는 데도 고심하고 있습니다.
설 명절 이후에 확진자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돼서 가능하면은 비대면 수업이라든지 아니면 확진자 발생 학교 같은 경우는 휴업 명령 등을 해가지고 아무튼 최대한 확산을 방지하도록.
좀처럼 꺾이지 않은 코로나19 확산세. 설 연휴 동안 생활 곳곳에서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야 추가 확산을 막을 수 있습니다. KBS News 조선우입니다.